성천하지의 하나님이십니다. 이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이 천하 만물이 주님의 뜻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. 히스토리, 그의 이야기입니다. 역사는 그의 이야기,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. 믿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환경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환경보다 그 환경을 이끌어가고 있는 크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습니다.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. 그냥 연약한 인간 별거 아니에요. 너무 두려워할 것도 없고 겁낼 필요도 없습니다. 수에 칠 가치도 없는 인간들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이모씨가 두렵습니까? 예? 두렵지 않죠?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찬양하겠습니다.